선한목장 이야기. 목자큐티. 제목 하나님이 사라진 것 같을 때 가장 가까이 계셨다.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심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개역개정. 기원전 천이십 년경 블레셋 땅 가드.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도망쳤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그는 제사장 아히멜렉을 속여 빵과 골리앗의 칼을 얻었어요. 그리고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갔죠. 하지만 가드 신하들이 다윗을 알아봤습니다. 이는 그 땅의 왕이 아니냐. 그에 대하여 춤추며 노래하기를 사울은 천천을 죽였고 다윗은 만만을 죽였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다윗은 크게 두려워했습니다. 이십이 절. 그래서 미친 척했어요. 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렸죠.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미치광이 행세를 한 겁니다. 얼마나 절망적이었을까요? 아둘람 굴로 피신한 다윗은 완전히 바닥이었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의 제목을 보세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아비멜렉은 아기스의 다른 이름이었죠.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사 절. 내가 여호와께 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육 절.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히브리어 아니 곤고한 자는 억압받고 비참하고 아무 소망 없는 자를 뜻했습니다. 바로 그때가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이 오신 순간이었어요. 십팔 절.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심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히브리어 카로브는 단순히 가깝다가 아니라 밀착되다, 붙어있다는 의미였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 히브리어 니쉬베레 레브는 심장이 산산조각 난 자였죠. 다윗은 미친 척하며 침 흘릴 때 하나님이 멀리 떠나셨다고 느꼈을 겁니다. 기도에도 응답 없고 말씀 읽어도 감동 없고 모든 게 끝난 것 같았죠. 하지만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은 가장 낮은 곳까지 내려오셔서 다윗의 깨진 심장 옆에 앉아 계셨습니다. 다윗의 이 고백, 진짜 위로 아닙니까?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신대요. 이거 완전 반전 아니에요. 우리는 생각하죠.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 많이 읽고 신앙생활 잘할 때 하나님이 가까이 오신다고요. 근데 성경은 정반대예요. 마음이 산산조각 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기도조차 나오지 않을 때, 그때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신다는 거죠. 지금 멘붕 와서 하나님 어디 계세요라고 외치고 있나요? 실은 그 순간 하나님이 당신 옆에 밀착해 계세요. 이거 찐 복음입니다.
하나님은 높은 자를 찾지 않으세요. 낮아진 자, 깨진 자, 상한 자를 찾으십니다. 오늘 하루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강하시다는 이 꿀팁 기억하세요. 그게 바로 다윗이 아둘람 굴에서 발견한 레전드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가장 낮은 곳에서 주님의 가까우심을 경험한 이야기로 위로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도 지금 마음이 상하고 깨져 있지만 바로 그 자리에 주님께서 가장 가까이 계심을 믿습니다. 기도가 안 나올 때도 감동이 없을 때도 주님은 결코 멀리 계시지 않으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낮아진 저희를 찾아오셨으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